안녕 친구들. 날 다시 보니 어때? 좋지? 좋잖아. 맞아. 난 일 편에서 본 지민이야. 비티에스 지민 아니라고 했잖아 내가. 난 그냥 지민, 잘난 중 지민이라고. 뭐, 암튼 다시 만나서 반가워. 오늘은 중학교 학교 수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 아마 중학교에서 무슨 수업을 배우는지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데, 초등학교에서 배운 것을 살짝 업그레이드 한다는 느낌? 뭐 그 정도? 아니다 아니다. 살짝보다는 좀 더 많이 업그레이드된 느낌이라고나 할까? 뭐 아무튼 다른 건 대부분 비슷한데 몇몇 과목이 좀 달라져. 예를 들면 초등학교에서 배웠던 실과는 중학교에선 기술 과정과 정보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지고, 사회 과목에서 배웠던 역사를 중학교에서는 역사, 사회로 나누어서 배워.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하면 선택 교과가 있다는 거야. 한문, 환경, 중국어, 일본어 같은 생활 외국어, 보건, 진로와 직업 등 다양한 과목을 배울 수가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학교마다 배우는 선택 과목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거. 그건 너희들이 직접 가서 경험해봐. 자, 다음은 창의적 체험활동이야. 설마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건 아니지? 뭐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뭐 이런 거 있잖아. 아마 친구들이 초등학교에서 많이들 해봤을 거야. 근데 중학생이 되면 창의적 체험활동을 할 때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일이 좀 더 많아져. 그리고 중요한 건 심지어 체험활동의 결과가 고등학교 입학 성적에 반영된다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지? 그래서 어떻게 해라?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뭐 열심히 해라. 뭐 그런 얘기야. 우리 친구들 그건 모르지? 중학교는 과목별마다 선생님이 다 따로 계셔. 아, 아, 안다고? 그 방과 후 수업 같은 거 해봐서 다 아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뭐 그래 맞아. 중학교는 담임 선생님 위에 과목별 선생님이 다 따로 계셔. 수업하는 장소도 다 달라. 특별실을 이용하는 경우도 많고 개인 시간표를 잘 보고 수업을 어디서 하는지 잘 알아보고 늦지 않도록 수업 장소로 가야 해. 아, 이것도 알지? 방과 후 수업 많이 해봐서.
그럼 중학교 공부 잘하는 법을 내가 알려주지. 중학교 공부의 기본은 바로 스스로 알아서 하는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해. 그 다음 시간에 늦지 않게 수업하는 장소에 갈 것. 각 과목별 숙제, 준비물 등 꼼꼼히 메모해서 준비할 것. 수업을 잘 듣고 필기하고 정리할 것. 그날그날 복습은 미루지 말 것. 쉽지? 너무 당연하다고? 어, 맞아. 근데 이걸 스스로 알아서 해야 한다는 거야. 초등학교처럼 담임 선생님이 알려주고 기록해주던 알림장이 중학교엔 없어. 자기 자신만의 알림장을 스스로 만들어야 해. 그래서 중학생이 되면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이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데 이게 바로 공부를 잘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지. 자기주도 학습. 몰라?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열심히 하는. 내가 계속 설명하고 있잖아, 좀. 공부 얘기하니까 슬슬 또 지겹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험 얘기를 할 거야. 뭐, 중학교 시험? 뭐, 시험은 언제나 우리를 시험하지. 어, 그래. 아, 미안, 미안. 중학교는 지필고사와 수행평가로 나뉘어져 있어. 어, 지필고사? 어, 기억 안 나? 종이지, 분필, 종이시험. 일 편에서 내가 말했잖아. 수행평가는 앞 시간에 설명했지? 중일 자유학년제에서는 주로 과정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수행평가가 중심이지만 이 학년 이상이 되면 교과별로 한 학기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한두 번 치고 수행평가를 사십 퍼센트 이상 반영해서 성적을 매겨. 우리 친구들은 지필고사, 종이시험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과목에 따라서는 수행평가로만 백 퍼센트 성적을 산출하기도 해. 그래서 평소 수업 중에 이루어지는 모든 활동이 성적에 반영되기도 하니 신경 많이 써야겠지? 모든 과정이 평가라고 생각하고 평소에 열심히 하란 말이야. 뭐 사실 그건 뭐 나도 잘 안 되지만. 자, 다음! 우리 친구들 하루 시간표 다 만들어봤지? 중학교도 똑같아. 다만 수업 시간이 오 분 더 늘어날 뿐. 어, 왜 오 분이 더 늘어나냐고? 어, 나도 몰라. 아마 공부할 게 오 분 더 많아서 그럴 거야. 학교마다 약간 다르긴 하지만 보통 여덟 시 삼십 분쯤 등교를 해서 아홉 시까지 수업 준비나 독서를 해. 뭐 그런 다음 담임 선생님이 조례를 하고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수업을 한 후 점심을 먹고 오후 수업은 오후 육 교시로 끝. 뭐 물론 칠 교시까지 하는 날도 있고 육 교시까지 하는 날은 세 시 십 분, 칠 교시까지 하는 날은 네 시 오 분쯤에 마치게 될 거야.
중학교의 교실은 초등학교랑 많이 다를까? 아니 아니, 크게 다르진 않아. 중학교도 초등학교처럼 자기 반 교실이 있고 또 주로 자기 반 교실에서 수업을 진행해. 그러니까 우리들은 교실에 있고 과목마다 선생님이 다르게 오셔서 수업을 진행하는 거지. 종종 교실이 아닌 과학실, 음악실, 미술실, 강당 등 특별실에서 수업을 할 수도 있는데 아마 입학 후 첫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해 주실 거야. 잘 듣고 기억해야 돼. 또 기술실, 가사실에서 실습을 할 때도 있어. 그런데 어떤 학교는 교과 교실제라고 해서 과목마다 특성화된 전용 교실을 갖추고 학생들이 수업 시간마다 그 과목 교실로 이동해서 수업을 받는 경우도 있어. 어때? 재밌겠지? 뭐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계속 얘기하지만 스스로 잘 알아서 하도록 해야 돼. 오케이? 여기서 질문! 학교 생활하다가 선생님께 질문이 있으면 어디로 가야 할까? 일. 교무실, 이. 교과 교실. 정답! 둘 다 맞아. 선생님들은 늘 우리 친구들이 필요할 때 항상 그 자리에 계시거든. 우리를 지켜주는 든든한 어벤져스처럼 말이야. 반 배정이 성적순이라고? 아니야. 모든 학교가 그렇진 않아. 과목의 특성상 수준별로 수업을 하는 학교도 있어. 수준별 수업은 성적만으로 정하는 게 아니고 다양한 기준을 통해 반을 나누어 수업을 하기도 해. 다 우리 친구들이 더욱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선생님들의 고민의 결과지. 자, 다음은 상점과 벌점. 상벌점제는 말 그대로 상과 벌을 점수로 주는 거야. 선하거나 모범적인 행동을 하면 상점, 규칙을 어기거나 나쁜 행동을 하면 벌점을 받는 거지. 다 똑같은 점수를 받을까? 아니, 그렇진 않아. 활동지에 있는 길동이와 놀부 이야기를 읽고 상점과 벌점을 매겨봐. 그러면 상점과 벌점 중 큰 점수를 받는 항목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친구들, 중학교의 학생회 활동이 궁금하다고 했지? 중학교의 학생회는 초등학교와 비슷해. 반장이 있고 부반장이 있고 또 전교회장, 전교부회장이 있어. 반별로 뽑히는 반장은 한 명이지만 부반장의 수는 다를 수도 있어. 전교회장은 삼 학년이 하지만 부회장은 대체로 삼 학년 한 명, 이 학년 한 명이 선거를 통해 선출돼. 물론 이것도 학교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 그런데 어떤 활동을 하냐고? 초등학교 때처럼 학급 회의도 하고 학생회에서 다양한 교내 행사를 진행할 수도 있어. 참고로 반장이나 부반장, 회장, 부회장 등을 하면 고등학교 입학 성적에 가산점으로 들어가. 어때? 회장 한번 해볼 사람? 손 들어, put your hands up!
아, 중요한 얘기를 먼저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중학교에 오면은 교복이라는 걸 입어. 처음엔 좀 불편하고 어색할 수도 있는데 이게 참 신기하다? 입으면 입을수록 몸에 딱 달라붙는 게 나중엔 모든 생활이 가능해질 정도로 편한 옷이 돼. 교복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름이 다른데 봄과 가을에는 봄 춘자에 가을 추자를 써서 춘추복, 여름에는 여름하, 하복, 겨울에는 겨울동, 동복이라 불러. 하복은 학교에 따라 좀 달라. 대부분은 생활복이라고 해서 교복보다 좀 더 편한 옷으로 입는 학교가 많아. 머리 모양이나 복장은 학교마다 조금씩 다른데 교복은 내가 이런 사람이다 하고 나를 나타낸 옷이니까 단정하게 입는 게 좋겠지? 점점 이야기가 끝을 보이는군. 어떻게 하냐고? 어, 다 졸고 있잖아. 자, 얘들아, 귀지 한번 쭉 펴고 귀 쫑긋 세우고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한 이야기야. 한번 잘 들어봐. 초등학교도 그랬지만 중학교도 내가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데가 아니야. 여러 가지 정보를 조합해 컴퓨터가 우리 친구들에게 맞는 학교를 배정해 줄 거야. 근데 고등학교는 좀 달라 이게. 아니, 중학교 이야기 실컷 하다가 웬 고등학교냐고? 초, 중학교와는 다르게 고등학교는 갈 수 있는 학교가 많이 달라져. 그러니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미리미리 준비하면 더 좋겠지? 이번에는 성적에 대해 얘기해 줄게. 성적 계산은 중학교 삼 년 동안의 성적을 삼백 점으로 계산하는데 그 중에 교과 성적은 이백사십 점이고 비교과 성적은 육십 점이야. 일 학년은 자유학년제라서 점수가 따로 없겠지? 교과 성적은 이 학년 성적과 삼 학년 성적을 합쳐서 계산해. 비교과 성적은 출결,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성적을 합쳐서 계산하는데 이건 삼 년 동안을 모두 합쳐서 계산하게 돼. 그럼 이백사십 점짜리 교과 성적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볼까? 시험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지필평가가 있고 종이지, 무필, 기억하지? 평소 수업 중에 치르는 수행평가가 있는데 각각의 점수를 합쳐서 계산해. 특히 수행평가 비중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서 평소 수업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해. 그리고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는 서답형 평가도 있으니까 평소 자신의 생각이나 문제 해결 과정을 논리적으로 적는 습관도 길러야 돼. 에휴, 성적 얘기하니까 좀 어려워지네. 다음은 비교과 성적 중 출결 성적이야. 성적 분야라 이 형이 좀 자세하게 길게 얘기 중이다. 그러니 잘 들어야 돼.
가끔 아파서 결석하면 감점될까봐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던데 사전에 허락받지 않은 결석, 지각, 조퇴, 결과에 대해서만 감점을 하니 항상 무슨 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미리 담임 선생님께 알려서 점수가 깎이지 않도록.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학생회 활동 우수자, 선행상, 모범상, 교내 대회 수상자에게는 가산점을, 징계를 받은 학생에게는 감점이 주어지니 학교생활 성실하고 적극적으로 하면 좋은 점수를 받는 사실 기억해! 마지막으로 봉사활동도 성적에 반영되니 베풀고 나누는 시간도 가질 수 있도록. 이 형한테도 좀 베풀고, 어? 아, 드디어 끝나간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할까 말까? 아직 초등학생인 우리 친구들이 이해할까 싶어서. 뭐냐고? 아, 그 고등학교 이야기인데 오늘은 살짝 맛만 보고 갈까? 고등학교 종류는 생각보다 많아. 과학고, 외고, 국제고, 예술고, 체육고와 같은 특수 목적고가 있고, 자동차고, 기계공고, 해사와 같은 마이스터고, 정보고, 공업고와 같은 특성화고, 그리고 일반고가 있어. 이 밖에도 영재학교, 전국 단위 모집 고등학교도 있어. 가장 많은 학생들이 선택하는 특성화고나 일반고는 삼백 점 만점으로 계산된 성적을 중점적으로 보지만 학교마다 선발 방법이 매우 다양하니 자신이 가고 싶은 학교를 미리 찾아보고 그 학교의 선발 기준을 잘 챙겨보는 게 좋겠지? 그러려면 중학교 일 학년 자유학년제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진로를 잘 생각해봐야겠지? 특히 전국적으로 모집하는 고등학교 중에는 소프트웨어, 항공, 로봇, 게임, 요리 등 특색 있는 학교들도 있고 학교마다 가산점을 주는 부분도 있는데 미리미리 준비 못해서 후회하는 친구들도 있다고 우리 담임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을 더 잘할 수 있는지 평소에도 계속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어. 근데 벌써부터 걱정하지 마. 중학생이 되면 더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 중학생이 되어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보도록. 자, 친구들, 지금까지 나랑 중학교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어. 어때? 좀 도움이 됐나? 비티에스의 지민은 아니지만 이 잘난 중 지민이 알려준 내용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자, 그럼 지금까지 친구들이 알게 된 내용을 학습지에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안녕 친구들, 또 만나.